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왈도입니다. 그리고 고래 패밀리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뭐죠? 타로씨?
이거 지티에이 레이스인데 어 일단 보시면 압니다.
네.
일단 암 걸려요.
네, 암 걸리는 레이스. 예, 보시죠. 좋아, 하자고.
왜 나는 암을 맨날 걸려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형님.
암종 세트.
어, 이번에는 나는 잔다르노.
아니, 나는 뭘로 하지?
엔토티.
아니야, 모두가 싫어하는 애들을 써볼까?
어, 나에 대는
아, 그러면 나는
어, 어.
엔터티. 오케이, 고래형의 엔터티. 승리의 세레머니는 블로우 키스로.
딱집하기.
코딱지. <laughs> 오케이, 가자고. 내 표정 왜 이래?
오.
사됐다. 나한테 만 원 걸었다.
어, 좋았어. 그 만원
그 많은 이제 꿀꺽 하겠습니다.
그 만원은 이제 제 겁니다.
없애도록 하죠.
다들 조심하라고요.
어허.
어허, 그 조심하는 게 좋을 건데.
어허, 애들을 무시하지 말라고요.
좋아, 나부터 간다고. 아이고, 다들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
에.
아이고.
이, 아, 뭐야 저거?
좋았어. <laughs> 난 지형을 보냈다.
<laughs> 나는 뭐예요?
간다!
아니,
아! <laughs>
너
아니, 아니, 뭐 하는?
아!
사이버 펌으로도 못 봤냐 임마?
아, 다들 뭐 하는 거야?
우리 농사 다 망한다.
안돼, 날 치워. 역시 티 이십이야.
어, 잠깐만. 아, 아, 걸렸다.
에더의 저력을 보여주지.
조심하라고. 내 엔터티가 불을 뿜고 있으니까.
<laughs> 엔터티가 불을 뿜고 있군.
아, 티 이십 진짜 못 따라갈 것 같다.
어, 저거 어떻게 따라가? <laughs>
간다!
와, 슬립스트림으로 따라가지.
가까이 갈수록 멀어져가 나는. <laughs>
에.
으, 다들 너무 빠른 거 아닐까?
좋았어. 티 이십을 따라잡는다.
으, 으,
예.
어, <laughs> 거기 애송이
좋았어. 오마이. 오버테이크 뭐하냐?
빨리 오라고 겁쟁이.
어, 뭐야?
좋았어. 애들을 무시하지 말라고요.
같네. 아, 무시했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어우.
빨리 오라고 겁쟁이.
겁쟁이라니! 맞는 말이지만.
<laughs> 인정짐.
저, 어, 보인다, 보인다.
어. 어.
미간을 맞춰주지.
미간에 꽂아주지.
아이.
속도, 속도 조절 못하면 떨어진다. 큰일 났다.
아, 존나 빨라 이거.
아, 어, 어디야?
어, 뭐야 이거. 아니, 이곳은 벽타기!
아 이거 뭐야?
하, 실패.
아 이거 뭐야?
뭔이야? 뭔 일이에요? 뭔 일이에요?
이런 이미랄!
뭔 일이에요?
이건 암이잖아.
뭔 일이야? 뭐야 저거?
이건 암이잖아.
아이, 다들 뭐 하는 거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아, 이런 샷다빠!
아, 나에게 맡겨.
아, 안 잭.
어, 됐다, 됐다, 됐. 아, 안 된다.
반대도 있습니다.
뭐, 뭐요? <laughs> 뭐라고 했어요?
이거 반대로 돌아야 돼요.
못 들었는데. 야, 이런 게임. 어, 나 간다, 나 됐.
아, 진짜.
오, 나 위로 올라와
갑이다.
다시 한다.
버렸는데.
아, 미끌.
간다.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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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아,
어, 왜, 왠지 이거 아무도 못 깰 것 같은 느낌이 아닌가?
조심하세요. 말 조심하세요.
제발 후회하게 해주지.
지금.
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자꾸 우리는 챔피언 찍는데 우리?
앙? 어, 세 바퀴야.
뭐라고? 나 잘 못 들었는데.
바나나 세 번이나 통과해야 돼.
<laughs> 끔찍하다.
이건, 이건 정말 암이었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
뭐라, 이거 몇 바퀴라고?
네, 그러니까 랩이 세 개가 아니고 이 바나나만 세 개예요.
아! 아!
아!
잭.
제
야, 이, 야, 이 리발놈들아.
<laughs>
이거 누가 하자 했어?
타로가 했어요.
이거 왜, 왜 나 형, 왜, 왜, 왜 나 괴롭혀?
아!
아!
아, 바나나 두 번째까지 갔는데.
야, 야! 아!
어.
타로야.
바나나!
형 힘들다.
바나나!
앙?
어, 아.
잭. 아! <laughs>
누구 헬기 없어요?
이거 지티에이 레이스 아니에요.
아, 첫 번째 거 깼는데, 씨.
스틸에 있어요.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저기?
아잉!
와, 저거 두 개를 어떻게 더 해 여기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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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립스트림 간다.
어?
어?
음.
어? 내가 사람을 친 것 같은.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된다고.
오, 세 명이서 줄줄이가.
아잉!
아, 나 실패야.
잭.
점프. 아.
먼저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나를 믿어요. 아, 누구야?
비키세요. 아!
아, 안 돼.
<laughs>
좋았어!
아, 안 돼.
안 돼!
간다. 빰빠밤빰 빰빠밤.
아, 걸렸어 바로.
아!
아.
가능할지도.
어, 될 것 같은데 점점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
그러니까
왜 베이지
나는 왜 날라가?
이거
빌딩 칠백이십 도가 생각나지?
안 돼, 씨발!
<laughs>
<laughs> 형님.
으, 좀만 더 올라가면 되는데.
하면 돼. 난 피처리 하면 돼.
백.
괜찮아, 괜찮아. 하셔도 돼요. 어, 잠깐만. 잠깐. 게, 게,
어, 어, 왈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허젓!
아, 잠깐만.
어, 왈도야 겹쳤는데.
잠깐만. 오케이.
아!
아, 이거 세 번이 아니야, 네 번이야.
응?
뭐, 이거? 우리 순서 지키자.
<laughs> 정신줄을 놓을 것만 같아.
<laughs>
앙!
됐다, 됐다, 됐다.
이런 방청이들, 이런 것도 못하고, 말이야, 어? 어, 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
안 돼.
어?
네. 안 바뀌었다.
와, 못 찍었어, 씨.
어, 형 어디까지 가셨어요?
와, 가능한가 보네요. 저 말은.
나 세 번째까지 갔어.
네 번째까지 있어요.
하자.
아, 너 봤어.
아,
어, 이렇게 가면은 안 되는구나.
아, 세 번까지 가져왔는데.
죄송합니다.
와, 안
맞아.
날치형 조심하세요.
걸린다 이거.
어?
어, 그래.
가셨네요.
어, 어, 가능할지도. 음, 회전 회오리 슛.
애더를 무시하지 마라. 성공한다. 간다. 실패.
아,
아, 진짜 이거 누가 하자 했어?
잭.
지금 다 말하는 사람이요.
누구예요?
죄송합니다.
에더 너의 힘을 보여줘.
좋아, 좋아, 좋아.
너도 무시당하면 안 돼.
라스트 냐?
무시당해라 임마.
좀 싸우자. 야, 싸우자.
에더야, 넌 궁지 좀 맞아야겠어.
왈도야, 유튜브에 B만 나와도 돼?
<laughs> 아, 괜찮아요. 처리할.
아, 에더가 그 메이즈 칠백이십 도 <laughs>
마음껏 하세요. 처리할게요, 제가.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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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더가 메이즈 빌딩 그 칠백이십 도 돌다가 막 이거 돌아삐네. 큰일났네.
와, 이거 겁나 어렵다. 날치형 뒷공무니를 따라가면 일 등 하겠지.
실
아,
아, 풍차, 씨발.
살려줘요. <laughs> 야, 지티에이 레이스예요?
뭐야? 어이, 어, 너희 오마에.
어이, 너
어, 저,
어이.
너지?
어, 자, 잠시만요. 이,
너지?
아!
이거 지티에이였어요? 아, <laughs> 아, 나 이거 일반 레이스인 줄 알았는데.
아니, 좀 빡쳤어. 아, 안 돼.
어, 큰일 날 뻔했다. 아!
아니야, 다시 할 거야.
하자!
어, 이번에 분위기가 좋다. 분위기만 좋다.
으야! <laughs> 잭.
분위기만 좋다. 아니야, 다시 하면 돼. 어려운 거 아니라니까.
어려운데?
이거 회전의 여왕이라는 타, 타이틀을 얻는 것 같은데요.
그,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힘 빠지잖아요.
아, 어렵다 이거.
뭔가 업적을 획득한다.
요즘 따라, 요즘 따라 내 차인데 내
집중해서.
어, 어, 안 돼.
차니 내 차가 이십
잭.
내가 차가 안 좋아서 그래.
일 인칭으로 한번 해볼까?
나 티이십이었으면 나는 벌써 깼지.
티이십이었으면 난 됐을 거야. 어.
잭.
똥 싸고 있네.
일 인칭은 절대 하면 안 되겠다. 꼬장꼬장.
놀부 신부가 왜 이리 심해요, 다들.
에이, 갈 거예요.
에이,
아!
아, 진짜 날치형! <laughs>
하지 마.
<laughs>
오케이, 난 간다고 집으로.
에이,
아이, 트롤이야 완전! 아!
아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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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파.
야, 우리 망했다.
아,
꼬장꼬장.
약 부리지 말라고!
좋았어, 이때다.
어, 고마워. 아, 진짜.
<laughs> 좋았어, 이때다. 아하!
어, 아, 배 아파.
너나 나나 불 붙은 거 똑같을 텐데.
어이.
눈치 싸움이야.
삼, 일 하면 같이 누르지.
아!
아!
<laughs> 뭐야.
아!
딱 지나가던 길에 죽었어.
지금 지금 가면 지금 가면 돼.
야, 나와, 나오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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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아.
야, 나와. 야, 싸우자. 야, 나 내려. 싸우자.
야, 한 번만 갔다 올게.
비키쌤. 아잉.
내려와, 싸우자. 형 빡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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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야, 내려라.
왈도 내 이 녀석! 왈도 내 이 녀석!
어.
오지 마. 오지 마.
왈도 내 이 녀석!
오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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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으.
오지 마세요. 어, 어, 어.
이야.
나 다 피하고 있어.
<laughs> 뭐야 저 형?
자, 자, 자.
왈도 내 이 녀석!
사륜안을 가지고 계시다.
당연한 치아, 치아 왈도다.
오마에 가면라이더인가?
아, 아.
<laughs> 찌부.
야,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야.
이러지 마세요.
<laughs>
나라로 간다.
뻥. 안 돼.
그만하자.
이모 기모찌.
나 이거 이십 분 나왔어. 나 이거 이십 분 나왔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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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간다. 잭.
어떻게 이거? 어디서 이거 도대체 어떻게 이거 엔딩을 내야 돼 이거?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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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라스트
누군가라도
이거 되, 이거 되는가? 이거 되는가?
스탠딩으로 와.
오케이, Last Team Standing에서 승부 봐.
지랄.
승부 봐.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덤벼.
내가 열받아서 이거 못하겠다 이거.
간다 간다 뿅 간다.
아,
덤벼 덤벼. 안 되겠다 이거 나가.
나가.
덤벼.
형 만원도 나가.
<laughs> 만 원도 나가.
어우, 열받아. Last team standing으로 와라.
어, 이, 저거 홍월이.
뿅 간당.
어디서 이런 개 암 발암 물질을
간다 간다.
발암 물질을 갖고.